만날 생각에 밤잠 못 잤습니다. 사랑합니다. 이거 지금 저만 그러는 거 아니죠?
행동을 하기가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직장생활하면서 양심 선언을 했더니 온갖 비난과 사측의
오늘 이 자리까지 나오기 되게 많이 고민했고 어, 어려운 선택이었는데 더 이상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고, 음, 이번 기내식 사건으로 언론에 저희가 욕받이로 된 거 이제 알게 되었는데, 이제 또 언론에서 저희가 회장님의 놀이개로 나오는 거를 이제 조금씩 공개되고 있습니다. 저희 친구들이 저한테 영상 보여주면서 진짜 이러냐. 진짜 그럽니다. 매달 첫째 주 목요일날 새벽 일곱 시부터 오셔서 승무원도 불러내고 너네 기 받으러 왔다 하면서 손 쪼물딱쪼물딱 만져, 만지면서 그렇게 저녁까지 어리고 예쁜 승무원들 만져가면서 기 받아가셨습니다. 북한도 이럴 것 같진 않습니다.
박삼구 회장님께 저희 승무원과 함께 스킨십 하는 거 그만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오세동 방문하시면요, 캐빈 승무원들 로비에 뺑 둘러 안, 둘러서서 회장님 맞이에 스탠바이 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에, 식당에 숨어있는 승무원들 다 잡아냅니다. 다 잡아내서 집합시킵니다. 이제 더 이상 그만하고 싶습니다. 한때 그렇게 얘기하셨다고 하셨죠? 너희들 내 애인이다. 나 운동 많이 했는데 내 복근 한번 만져볼래? 우리 한번 디칭할까? 디칭이라 함은 저희 일 년에 한 번씩 받는 안전훈련 중에 수영할 때 받는 그 훈련을 말합니다. 삼 년에 한 번씩입니다. 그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제 그만하십시오. 그만하시고 경영 똑바로 못하실 거면 말 그대로 진짜 집에 가십시오.
요즘은 정말 공항을 지날 때 이 유니폼을 입고 다니는 게 너무 부끄럽고 자존감도 낮아지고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저를 안타깝게 보시고 정말 제 직업을 사랑하고 제 유니폼을 사랑하고 저희 아름다운 사람들 아시아나 사랑해서 지금까지 버텨왔는데 이 자존, 마지막 남은 자존감을 뱉어내고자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고요. 회장님 그만큼 말아주셨으면 그만 말아주시고 저희 승무원들 그만큼 기 빨아주셨으면 이제 집에 가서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통상임금 취업규칙 찬반할 때 저 투표 마지막 날 비행 가기 전날 매니저님이 불러내시더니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한 삼, 사 년 개판치고 회사 다닐 거면 반대하고 회사 오래 다니고 싶으면 찬성해라. 밖에서 상무님이 기다리신다. 어떻게 할래? 반대했지만 모든 승무원들이 외압에 견디지 못해서 저희는 굴복하게 되었고 그분들이 지금 파트장님 그리고 본부장님으로 계십니다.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참지 마시고 목소리 내시고 숨지 마시고 눈치 보지 마시고 더 이상 숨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박삼구 회장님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저희 지금 회사에서는 기내식 안정화됐다. 더 이상 문제 없다. 그렇게 지금 발표하고 방송에서도 그렇게 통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전혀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현장은요, 아직까지도 승무원들 무릎 꿇고 기어다니면서 손님들한테 죄송하다 죄송하다 이야기하고 제대로 실리지 않은 기물 탓에 서비스 정말 와인 어떻게 따시는지 아십니까? 젓가락으로 파내서 코르크막에 꺼내서 기물이 없어서요. 그렇게 와인 따면서 손님들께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경영진과 그와 아시아나항공 회장, 박삼구 회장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자리에서 저희 목소리.